요즘 현역가왕 무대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새어나오면서 팬들의 기대와 궁금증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준결승에 진출한 14명의 참가자가 이미 확인되었고 그중 상위 10명의 가수 명단 또한 유출된 상태라고 하네요. 이 명단에는 전유진, 김다현, 박혜신, 마이진, 마리아, 강혜연, 윤수연, 김양, 인종인, 김사나, 둘리, 류원정, 스타러브 등 여러 이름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두 라운드만 더 치러지면 참가자 수가 절반으로 줄어들 텐데 대체 누가 살아남고 누가 아쉽게 물러날지 벌써부터 긴장감이 감돕니다. 특히 눈길을 사로잡는 건 결승전에서 거론되는 절대 강자 두 사람의 존재입니다. 바로 전유진과 김다현. 온라인상에서 퍼진 정보에 따르면 최후 무대에서 이 둘이 맞붙게 된다는 소문이 파다한데요. 일단 투표 순위만 놓고 봐도 두 사람은 나란히 1, 2위를 기록하며 줄곧 선두권을 유지해왔습니다. 게다가 심사위원회 평가에서도 절반은 전유진을, 나머지 절반은 김다현을 지지한다는 설이 돌면서 결국 결승전은 전유진 vs 김다현 구도로 치열하게 펼쳐질 거라는 예측이 사실로 굳어지는 모양새입니다. 이 두 가수의 인연은 꽤 깊고도 특별합니다. 원래 절친한 사이로 알려졌는데 이번 대회를 치르면서 경쟁 상대라는 포지션이 더해지니 우정과 라이벌 의식이 동시에 엮여 묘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죠. 실제로 주최 측도 전유진과 김다현 중 누가 더 강한가 라는 구도를 밀고 있는 듯합니다. 두 사람 모두 한때는 함께 웃고 떠들던 친구이자 후배였는데 이제 무대 위에선 서로 치열한 대결을 펼쳐야 하니 부담감이 배가 될 수밖에 없겠죠. 그중 김다현의 심적 부담이 특히나 크다고 하네요. 예전과 다른 음악 스타일을 시도해야 이길 수 있을 거라는 압박도 있고 상대가 워낙 강력한 전유진이라는 점도 무시할 수 없으니까요. 결국 김다현은 이기거나 혹은 탈락하거나라는 벼랑 끝 승부를 위해 난이도가 높은 곡을 선택했다는 후문입니다. 확실히 전유진 정도 되는 상대를 이기려면 자신의 기존 무대 스타일에서 탈피해 뭔가 파격적인 면모를 보여야 한다고 생각했나 봅니다. 반면 전유진도 마냥 안전한 선택만 고수하고 있지는 않다는 소문이 들리는데 이번에는 이전 라운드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퍼포먼스나 편곡을 보여줄 가능성도 없지 않다고 하죠. 과연 어떤 결과가 펼쳐질지 모두가 숨죽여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 흥미로운 점은 이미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내부 소식통을 통해 준결승 결과가 유출되었으나 이 유출 정보가 서로 엇갈리고 있다는 겁니다.
누구는 전유진이 결승전에 진출해 우승을 확정지었다라고 주장하고 또 누구는 김다현이 막판에 역전했다고 말하니 무엇이 진짜인지는 방송을 봐야 알 수 있겠죠. 다만 분명한 건 현재 팬들 사이에서 가장 뜨겁게 언급되는 이름은 전유진과 김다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외에도 마이진, 박혜신, 린, 윤수연, 강혜연, 별사랑 같은 이름이 거론되며 준결승 이후 7명 내외의 최종 라인업을 형성할 거라고 예측되지만 그래도 시선은 끝내 전유진 vs 김다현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심사위원들의 입장도 상당히 복잡해 보입니다. 무대마다 엄정한 평가를 해야 하지만 이미 난 전유진의 팬을 자처하는 위원과 김다현은 천부적인 감성이 돋보인다고 지지하는 위원들이 둘로 갈린다는 얘기가 들리거든요. 그만큼 두 가수 모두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갖추고 있으니 누가 더 잘했느냐를 가르기가 무척 어렵겠죠. 게다가 현장 관객 투표와 시청자들의 문자 투표까지 더해지면 결과가 어떻게 뒤집힐지 모르는 게 바로 이 쇼의 묘미입니다. 심사위원조차 팬들에게 제발 싸우지 말고 결과를 지켜보자고 당부하고 있지만 이미 팬들은 서로의 우상을 사수하느라 혈안이 된 분위기입니다. 이런 백중세인 상황에서 제작진은 준결승 무대에 새로운 점수 시스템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음악 플랫폼에서의 스트리밍 수치, 즉 음원 사이트에서의 인기 지표가 점수에 반영된다는 거예요. 이는 가수들의 실제 대중성이나 팬덤 규모를 좀 더 공정하게 파악하려는 시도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부족한 실력을 음원 파워로 만회한다는 논란이 생길 가능성도 있죠. 어쨌든 시청자 입장에서는 경연이 한층 더 흥미진진해지는 게 사실입니다. 말 그대로 곡이 얼마나 사랑받고 있는가를 수치로도 확인해보는 셈이니까요. 팬들도 우리 가수가 우승하려면 음원을 계속 스트리밍해줘야겠다며 자발적으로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고 해요. 결국 현역 가왕 준결승전 이후 결승까지 남은 자리는 단 7명으로 압축될 듯합니다. 그 7명 중 당연히 전유진, 김다현은 포함될 것으로 보이고 나머지 마이진, 박혜신, 강혜연, 윤수연, 별사랑 등이 치열한 접전을 벌일 거라는 소식이 파다합니다. 문제는 결승 무대가 어떻게 구성이 될지, 그리고 그 무대 위에서 두 대세 주자가 펼칠 궁극의 승부가 어떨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다는 점이죠. 최종 우승자를 미리 점치는 건 지금으로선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두 사람의 대결이 단순히 라이벌 구도 이상의 무언가라는 겁니다. 실제로 전유진과 김다현은 한 인터뷰에서 평소에는 서로 노래도 들어주고 좋은 조언도 해주는 사이였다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경연 막바지에 이르러서는 경쟁의식이 조금 올라갔을지라도 큰 그림으로 봤을 땐 서로의 성장을 독려하는 친구 사이인 거죠. 그래서인지 두 사람이 함께 무대 뒤에서 훈훈하게 웃고 떠드는 장면이 목격되기도 했다고 하니 이 대회가 끝나고도 이어질 청춘의 우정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한편 팬들 사이에는 아주 재미있는 결승전 가상 시나리오가 돌아다닌다고 합니다. 만약 결승 당일 전유진과 김다현이 각각 완벽한 무대를 선보이고 심사위원 점수마저 동점을 받는다면 관객 투표가 극적으로 승부를 갈라놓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상상만 해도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시나리오가 아닐 수 없습니다. 혹시 공동 우승까지 나오는 거 아냐 하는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그 정도로 이 두 가수의 실력은 막상막하라는 뜻이겠죠. 이처럼 팽팽한 라이벌전이 큰 주목을 받자 현역가왕 방송 자체의 인기도 더욱 치솟고 있습니다. 사전 녹화를 보러 가려는 관람객 경쟁률도 상당히 높아졌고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에서는 이번 주 방송이 기다려진다, 누가 이기든 두 가수 다 대박나길 바란다 같은 긍정적 반응이 이어지고 있죠. 프로그램의 후반부로 갈수록 이야기의 재미와 긴장감이 극대화되니 시청자들도 한층 더 몰입하고 있는 셈입니다. 아직은 최종 우승자를 단정 지을 수 없지만 현역가왕의 이번 시즌이 어떤 결과를 맞이하든 전유진과 김다현의 활약은 오랫동안 사람들 입에 오르내릴 것 같습니다. 한편에선 이번 대결을 통해 트로트 신성의 판도가 바뀔 것이라는 주장도 있고 또 다른 쪽에선 둘 다 이미 스타성이 충분하니 우승자가 누가 되든 향후 행보는 탄탄대로일 것이라는 낙관적 시각도 존재합니다. 어쩌면 이 두 가수가 결승 무대에서 서로에게 축하 인사를 건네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시청자들은 멋진 레전드 장면을 얻게 될지 모릅니다. 현역가왕이 이제 마지막을 향해 치닫는 지금 수많은 변수가 혼재된 가운데 역시 가장 큰 화두는 전유진과 김다현의 쫄깃한 라이벌전입니다. 게다가 새로운 점수 시스템, 다채로운 무대 연출, 그리고 뒤늦게 공개될 무대 스포일러 등등 아직 남아있는 서프라이즈들이 즐비해 보이는데요. 오랜 시간 땀과 눈물을 흘리며 준비해온 가수들에게는 마지막까지 자신을 증명할 무대이자 시청자들에게는 인생 명장면이 탄생할 순간이기도 합니다. 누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릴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이 둘의 대결이 트로트 경연사의 길이 남을 빅매치라는 점은 확실합니다. 남은 경연을 지켜보며 과연 심사위원과 팬들의 선택이 어디로 기울까 궁금해집니다. 갑작스러운 반전이 일어나 전혀 다른 가수가 우승을 거머쥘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으니 끝까지 방심할 수 없는 게 바로 이런 오디션 프로그램의 묘미이기도 하니까요.
어쨌거나 팬들은 벌써부터 우리가 최선을 다해 음원 스트리밍과 문자 투표를 하겠다며 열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든 한 가지 분명한 건 모든 참가자가 열정을 다해 무대를 완성하고 시청자들은 그 무대를 온 마음으로 즐길 준비가 되어 있다는 사실이죠. 곧 전파를 탈 준결승 무대와 곧이어 다가올 최종 결승전에서 새롭게 펼쳐질 이야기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번 시즌이 끝나면 한국 트로트계는 또 한 번의 세대교체를 맞이하게 될까요? 아마 전유진과 김다현은 그 중심에 서 있을 것이고 동시에 그들을 응원하는 많은 팬들이 함께 기쁨을 나눌 것입니다. 그리고 무대 뒤에서 숨죽였던 다른 7인 역시 치열한 경쟁 속에서 각자의 가치를 증명해 낼 것입니다. 결승전이 끝난 뒤 누가 웃고 누가 눈물을 흘릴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이 멋진 무대를 마무리하는 순간까지 모두가 함께 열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